안녕하세요. 여의도 찐타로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그 사람의 속마음, 썸이나 재회 또는 나의 연애 대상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그쪽에서 먼저 나한테 연락을 해올지, 연애가 가능할지 우리의 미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에 띄는 카드나 수정을 골라주세요. 번호는 랜덤입니다. 그러면 번호는 삼 번, 일 번, 사 번, 이 번. 해당 번호의 타임라인으로 가셔서 리딩을 들어주세요. 네, 우리 일 번을 뽑아주신 분들, 그 사람의 속마음, 썸이나 재회나 연애 상대를 어떤 생각이 하는지, 그 사람과 나는 어, 연애 가능성이 있는지, 잘 될 수 있는지 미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처음부터 어, win-win outcome is forecasting, 청칭 자리에 full moon이 나오고 있어요. 이거는 가장 강력한 어, 성공의 카드로 보여지고 잘 밸런스를 맞추면서 우리의 관계가 서로가 행복한 관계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카드가 나는데, 결론은 그러면 좋다라는 걸 보지만 왜 우리 일 번 분들이 이렇게 어, 무엇 때문에 지금 알고 그 사람의 속마음이 궁금한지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 사람과의 만남에서 약간 미로, 뭔가 진행이 더디게 되고 있거나 내가 바라는 대답을 아니면 내가 바라는 행동이 나오지 않고 있다라는 느낌이라서 길을 잃은 느낌, 또는 뭔가 기대했던 부분에 있어서 크게 실망을 하고 내가 어떻게든 그 부분에 있어서 떠나가야 되는 느낌으로 보여져요. 일단은 썸을 타셨던 분이라도 굉장히 이제 오래 진전이 되시면서 그 미미한 관계가 오래 진전이 되면서 지루함을 느끼거나 지쳐 있다든지 재회를 좀 고민하시는 분처럼 우리 관계가 이미 어, 다운폴 헤어졌다라는 분들이 많이 뽑았을 것 같습니다. 우리 어, 일 번 분의 지금 현재 상황도 내가 계속적으로 뭔가 힘, 험난하다, 이 연애도 험난하다, 아니면 내 주변에 조금 일이 바쁘거나 안 풀리는 일 때문에 연애에 있어서 화풀이를 하는 거, 그 상대방에게 어, 일이 안 풀리니까 연애도 좀 짜증이 나거나 연애도 안 풀리네 하면서 그쪽에다가 짜증이 나는 부분, 또는 아, 그 사람을 길들이기 위해서 이제는 내가 조금 어, 더 이상은 많이 퍼주지 말아야지, 내가 더 이상 그 사람한테 관심을 보이지 마, 말아야지 그러면서 약간은 내려놓거나 그 사람을 길들이기 위한 이별에 아니면 텀을 두는 그런 모습인 것 같지만 우리 일 번 분은 너무나도 명백하게 그 사람이 없으면 안 되고 답정 남녀, 그, 그분이 나의 인생의 답이라는 거를 자기도 알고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떤 생각 때문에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할까요? 라는 모습을 봤을 때에는 우리가 조금 음, 가장된 부분, 서로의 마음을 허심탄회하게 내려놓고 어, 솔직하게 다가가지 않았던 부분이 있었고, 또는 다른 빨리 처치, 처치해야 되는 일, 나의 주변이, 주변이 좀 안 풀리는 가, 그런 문제들 때문에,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시선 때문에 오로지 그 사람과 나를 놓고 판단을 할 수 없었다. 지켜만 보고 그 가, 관계가 미지근하게만 오래 이끌어져만 갔다. 시간만 허비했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 상대방은 지금도 어, 움직임은 별로 없고 어, 그 사람 우리 일 번 분에 대해서는 어, 아직은 결단을 내리지 못한 부분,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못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분이 연애 말고 다른 일이 너무 힘겨움이 쌓여 있거나 아니면 어, 내가 일 번을, 일 번을 가지려면 일 번과 잘 만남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재야 된다, 너무, 여러 가지 넘어야 될 산이 많다는 느낌이 들고 있는 카드예요. 하지만 내가 조금 더 일이 풀린다면, 또는 내가 음, 결단을 내려서 꼭 일 번에게도 다가가겠다라는 의지는 미래에 보여줄 것 같아요. 그 사람의 이제 일을 봤을 때에는 진짜 안 풀리고 어둠 속에서 이 주변 환경이 좀 안 좋기 때문에 어, 그리고 아니면 아, 이 주변에 내가 연애를 하기 위해서는 엄마가 있다든지 아니면 눈, 엄마 같은 누나가 나를 방해한다든지 늦게 들어오지 마, 뭐해 막 그러면서 조금은 나의 주변 사람들이 이 연애를 밀어주, 붙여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처럼 보이나, 자, 다른 여자분들에게도 이 분은 굉장히 매력적으로 매력을 발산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음, 우리 일 번 분이 우리 관계에 대해서 조금 자신을 가지시고 아니면 우리 관계의 진전을 정말로 원하신다면 일 번 분께서 먼저 조금 방향성을 잡아주는 게 어떨까라는 모습이 보여요.
우리의 미래를 나타내는 카드에서 너무나 만족하고 행복한 카드, 그리고 황제 같은 사람인데 이것도 그냥 황제는 사실 움직이진 않잖아요. 본인이 굉장히 능력 있고 자기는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움직여서 나오는 그런 카드는 아니에요. 그래서 두 분의 미래가 너무나 현명, 명확하게 좋아 보이긴 하지만 리드는 일 번 분이 해야겠다라는 걸로 치우쳐지는데, 자, 그러면 이렇게 완성된 우리의 관계, 행복한 만족될 만한 관계를 위해서 일 번 분이 어떻게 할지 나 자신을 내려놓으라고 합니다. 그 사람은 그러면 그렇게 됐을 때에는 물론 지금 주변이 시끄럽고 다 뭐 단 한 명의 여자를 만나는 상황도 아니신 것 같지만 주변이 조금 아, 경쟁자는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여자분이 있다거나 주변에 여자분 이성으로 둘러싸여 있을 수도 있거나 아니면 나를 음해하고 난 별로라고 얘기하는 그런 장애물이 있을 수도 있지만 역시나 일 번 분이, 일 번 분이 이 관계를 리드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내가 먼저 연락을 하고 다가가고 먼저 대시를 한다면 그 사람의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너 그럴 줄 알았다. 나도 기다리고 있어서. 그러면서 그냥 흔쾌히 받아주실 것 같은데요. 자, 우선은 그 사람의 속마음은 나에 대해서 나쁘진 않으나 우리 관계의 방향성은 우리 일 번 분이 정하셔서 이런 행복한 미래를 이끌어내야 된다. 일 번 분께서 키를 가지고 있다라는 리딩이 나왔습니다. 이 조언을 잘 받아서 정말로 그분이 원하는 나의 짝이라면, 그리고 인연이라고 느껴지신다면 먼저 적극적으로 다가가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리딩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 번을 뽑아주신 분들 그 사람의 속마음, 썸, 재회 또는 연애를 하시고 계신 분들의 상대방의 마음 또는 연애 가능성, 그 사람의 주변 다른 여자 관계, 그런 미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 이 번을 뽑아주신 분들은 최근에 조금 썸을 타고 계신 분들 새로운 시작, 믿음이 내 꿈속에서 믿음이 있어라 라는 시작으로 초승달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음, 조금, 어, 풋풋한 관계의 썸을 생각하시면서 상대방을 보실 것 같은데, 그 상대방도, 어, 주변에 약간, 어, 인기가 많고 굉장히, 어, 우리와 관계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있다라는 느낌으로 지켜보고 있는 느낌이 있습니다. 음, 그 사람의 나에 대한 생각, 연애에 대한 생각은 당연히 결혼을 위한 연애를 해야 되는 결혼 적령기일 가능성도 많고요. 어, 그 사람이 나에 대한 생각을 했을 때에도 굉장히 가득 찬, 마음이 가득 찬 마음으로 나에 대해서 이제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는 거는 분명해요. 나 또한 그 사람에 대해서 처음에는 나이트의 Cups, 약간의 파도 같은 잔잔한 뭔가의 신경 쓰임이 있었다가 최근에는 킹의 컵으로 그 감정이 커져가고 있고, 이 감정을 물질적으로 특히 그 사람에게 다가가고 현실적인 연애를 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그 사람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도 독보적이고 자유롭고 또 음, 생각이 어쩌면 사 차원일 수도 있을 정도로 하늘을 나르는 듯한 그렇게 좀 사 차원 주변 사람들을 생각하지 않는 특이한 그런 느낌이 좀 있고, 나는 너무나 주변을 잘 생각하고, 어, 꼼꼼하고 조금 상반되는 성격의 카드가 나왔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도대체 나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우리 관계가 어떻게 되기를 원할까를 봤을 때에는 그분은 지금 굉장히 어, 일적으로도 잘 풀리시고 가정적으로 그 집안도 좋으시거나 직업이 좋으셔서 되게 넉넉하고 마음속으로도 조금 여유가 있으신 분 같은데, 어느 순간에 봤을 때는 그 주변에서 아직까지는 완벽하게 정리가 안 된 분위기, 그러니까 제 사귀는 사람이 있다기보다는 주변의 여자, 과거의 여자와 아무 좀 관계가 있으신 분이 정리가 안 된 상황이다. 또는 자꾸 삼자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다른 한 명이 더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여자 아니면 마음에 다 최근에 사귀었다가 헤어지신 분, 뭐 이런 식으로 아주 완벽하게 새로운 사람을 맞을 준비는 되지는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또한 주변에서도 나의 눈을 가리고 그 사람의 눈을 가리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인기가 많다라고만 보여져도 됩니다. 어쨌든 이분은 나에 대해서 마음은 있으나 과거에 상처받은 거, 과거의 트라우마를 가지고 쉽게는 나와의 관계에서 빠른 진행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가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서 우리는 어차피 하나의 운명이 되었고 이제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굉장히 두렵고 미래에 앞으로 나가는 게 쉽지는 않으나 이 사람이 언젠가는 결단을 내리고 과거의 묵은 때를 다 지워버리고 나한테로 다가와서 좋은 미래를, 좋은 인연을 맺을 수 있는 그런 이 연인의 카드가 떴어요. 분명히 그분은 스쳐가는 인연이 아닌 나와 관련이 있는, 나와 좋은 관계를 맺은 귀인의 카드이기 때문에 음, 잠시만요. 어, 우리 관계가 어떻게 발전될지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단위로 추가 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마음은 다 차서 더 이상은 어, 이번 분을 기다리게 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나의 가지고 있는 재력 또는 나의 능력을 가지고 이번 분을 올올이 안아주고 좋은 연인으로 발전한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그 과거에 받았던 연애에 대한 트라우마나 과거에 누군가에 대해서 완벽하게 잊혀지지는 않은 모습이에요. 너무나 익숙했던 분이 계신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조금은 가끔은 생각나지만 우리 이번 분하고 새로운 미래를 하기에는 충분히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번 분도 너무 좀 보채지 말거나 아니면 뭐 빠르게 성격 그, 그, 좀 급한 거를 제외한다면 그냥 나는 옆에서 기다리고 시간이 가도록 그냥 순리대로 하신다면 두 분은 좋은 관계가 되실 것 같아요. 그 사람의 속마음 속에 내가 이미 들어가 있고, 하지만 실질적인 현실적인 뭔가의 트라우마 아니면 현실적인 장애가 있어서 조금 더디게 온다고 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해를 하시고 여유라는 단어를 항상 마음속에 새기면서 두 사람의 그런 평정심, 그런 미래, 행복한 미래만 잘 생각하시고 여유를 가지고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 네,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삼 번을 뽑아주신 분들 그 사람의 속마음, 썸, 재회, 아니면 연애를 하고 계신 분들의 상대방의 속마음이 궁금한, 궁금해서 보시는 분 같은데, 어, 우선은 음, 이게 Your, your commitment is being tested. 지금 시험에 들었다라는 건데, 너의 헌신, 너의 결단, 너의 결론은 시험을 받고 있다라는 거고, 벌써 데스카드가 두 개나 떴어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일단은 삼 번 분이 연애를 좀 쉬어야겠다, 아니면 한 만남에 대해서는 끝을 내고 최근에 어, 이별을 하신 느낌이고, 어, 나는 조금 더 시간을 가지고 여유를 가지고 연애를 해야 되겠다, 연애는 좀 쉬고 싶다라는 말 느낌이 많이 드는데, 그 과거 떠나오신 분에 대해서 어떤 속마음인지 보시려는 것 같아요. 음, 그 사람에 대한 지금 뭐 떠났으니까 떠났고, 하지만 나는 상처를 받았고 과거의 일 때문에 지금 나는 속상하고 아프다는 그런 느낌이지만 우리 삼 번 분 같은 경우에는 그 사람을 조롱하듯이 쉽게 떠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분명히 삼 번 분 쪽에서 뭔가, 어, 이별 통보를 했을 가능성이 좀 높게 보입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나요? 라는 봤을 때는 그냥 음, 본인이 아름답게 치장하고 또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보이려고 에스엔에스나 아니면 주변 사람들에게 삼 번 분에게 귀에 들어가라고 나는 너무나 잘 살고 있어. 나 너 없이도 너무너무너무너무 행복하고 내 주변에는 너무너무너무 이성도 많고 행-, 좋은 일만 일어나고 먹고 마시고 잘 하고 있지만 너를 보고 싶어. 너, 너에게로 가고 싶은데 어떻게 가는 방법을 모르겠어 라는 느낌이 좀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그 상대방이 다른 여자가 있거나 하지는 전혀 않은 것 같거든요. 아직도 삼 번 분에 대한 미련이 남아있고 속상하고 이 끝이 정말로 우리 관계가 끝인가에 대해서 여러 번 곱씹으면서 다시 한번 다음 기회를 가지기 위한 준비를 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에 돌아오실 때에는 내가 삼 번이를 위해서 우리가 왜 그렇게 헤어져야만 했는지에 대한 부분, 그리고 그 장애에 대해서 해결을 하면서 내가 너를 위해서 다 맞춰줄게, 돌아만 와줘 라고 하면 굉장히 관계 개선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실 부분이 있으십니다. 지금 그 상대방 분은 다시 이 관계를 돌이키기 위해서 너무나 너무나 집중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내가 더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우리 삼 번을 어떻게 해서든지 만족시키기 위해서 삼 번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우리 관계를 다시 연결하기 위해서 어떻게든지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오실 거예요. 하지만 막상 그런 연락을 받았을 때에도 우리 삼 번 분 한번 기회를 줄까? 하지만 다시 한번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너무나 감언이설로, 그리고 외모가 그분이 조금 좋으시거나 아니면 조금, 음, 그분의 어, 말, 언변력이 좋거나 외모가 훌륭하시거나 그렇게 삼 번 분이 상대방에 빠져든 이유의 이유 한 가지가 굉장히 강력한 매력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 매력을 잊지 못하고 다시 돌아가는 모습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평화롭고 모든 일이 될지 그 중간에 약간의 장애는 있을 수는 있어요. 내가 기대가 크면 클수록 이 관계에 대해서 실망도 크기 때문에 저는 삼 번 분이 너무 완벽한 그런 교과서적인 사랑 또는 그 상대방이 이렇게까지 애원하고 나를 원하고 나에 대해서 잘 해주려고 풀려고 하는 그 정성을 받으셔서 한번, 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 상대방은 지금 삼 번에게 돌아오기 위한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음, 한 번 정도는 기회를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언제쯤에 우리가 연락이 되면서, 어, 곧 결단이 난다고 그러네요. 곧 일 개월 이내에, 일 개월 이내에 그쪽에서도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보시려고 하고, 그때는 훨씬 더 온화하고 훨씬 더 마음 편한 연애를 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과거에 받은 상처 그리고 지금 가질 수 있는 휴식을 즐기시면서 조금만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삼 번 분의 리딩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사 번을 뽑아주신 분들 그 사람의 속마음, 썸이나 재회, 아니면 연애하시는 분들의 상대방의 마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사 번 분은 정말로 정열적인 사랑을 시작하게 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양자리에 새로운 new moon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열정적이고 돌진하는 열두 별자리 중에서 가장, 어, 앞으로 들이박는 <laughs> 그런, 어, 양자리의 new moon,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그런 카드고, 조언도 It's time to take action입니다. 당장 이 사랑의 <laughs> 불길 속으로 당장이라도 들어가실 것 같아요. 지금까지 사 번 분은 어, 일단은 생각을 많이 하고 상대방을 관찰을 했고 표정 관리를 하고 있는 느낌이에요. 왕이기 때문에 마음은 크지만, 어, 그 사람한테 다가가려면 어떻게 나를 생각할까, 아니면 내가 너무 쉬워 보이지 않을까, 그러면서 앞으로의 상처받을 거에 본인이 본인을 굉장히 꽁꽁 숨기면서 솔직하지 않은 표정 관리를 하고 있는 모습이신데, 어, 이렇게 두 개의 얼굴을 밤과 낮이 다른, 하지만 양립할 수는 없는 이 모습으로 그분을 지켜보곤 있지만 그분은 너무나 마성의 매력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어떻게든 홀려서 사랑에 빠지는 그런 사랑의 불구덩이로 들어가실 것 같아요. 상대방은 모르겠어요. 너무나 어, 명만 있고 또 가진 것도 완벽하시고 조금은 명예, 명성이 있는 이르실 거가 있으신 분이신 것 같아요. 아니면 다른 사람의 임자가 있으신 분일 수도 있거나 아니면 일상적으로 만나는 이성이 있다고는 합니다. 하지만 어, 이 사 번 분을 봤을 때에는 너무나도 한눈에, 첫눈에 반할 정도로 강력함을 느꼈고, 저 사람이 아, 풍요 속의 빈 곳처럼 아, 사 번이 아니면 나는 속상해, 나는 마음이 텅 빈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사 번과 꼭 잘 되고 싶다라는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다가올 것 같아요. 이분은 전문직이시거나 아니면 정말로 모든 거를 다 가지신 명성과 재력과 또는 여자친구는 이성 친구도 가지시고 있는 이 삼각관계의 모습이 계속 보이기 때문에 제너럴 리딩, 리딩이다 보니까 뭐 그 사람이 진짜 누구 있나요? 막 결혼한 유부남인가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조금 음, 안 맞으면 다른 분을 <laughs> 선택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런 마성의 두 관계에서는 위험하지만 빠져나올 수 없는 그 관계이고, 어, 그 사람과 나와의 관계에 있어서도 우리는 합체된 완벽한 King of Cups의 카드로 나의 마음과 그 사람의 마음의 크기는 너무나도 크고 일, 일치하기 때문에 두 분은 인연으로 어떻게든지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의 미래를 보는 카드도 굉장히 힘들고 뭔가 결단하고 내 살을 도려낼 만큼 아픔을 겪으면서 우리는 어, 어느 정도 이거는 남들에게도 보여줄 수 있는 명성 있는 커플로 보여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이분이 다른 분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어, 엄마의 반대, 여자분의 반대, 아니면 뭐 주변에 다른 이성으로 둘러싸여서 굉장히 인기가 많거나 어, 그런 분일 수도 있지만 사 번과의 인연이 있으신 분이고 어쨌든 간에 휴식처, 나의 편안한 휴식처, 그리고 두 분이 강한 끌림을 가지시는 거는 똑같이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이 관계에 대해서 피할 수 없는 그런 마력의 끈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언제 이렇게 우리의 사랑이 시작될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그냥 불이 확 오를 것 같이 두 분 다 못 참으실 것 같은데요. 굉장히 서로의 마음이 크고 어, 너무나 커서 아마도 곧 이 <laughs> 사랑은 정말 바로 직전 time to take action처럼 바로 손만 내뻗치시면 잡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와 있다고 하기 때문에 어, 사 번 분들 나의 인연을 정확하게 알아보시고 행복한 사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멈출 수 없는 강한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이 또한 또 행운이죠. 좋은 사랑과 좋은 시간을 가지면서 좋은 사랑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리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